자, 그러면 이번에는 환각 돌연변이 아바투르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왕이 좋다는 소리가 있어 여왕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라크쉬르 의식이 곧 시작됩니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테라린을 다시 장악하려 합니다.
근데 양나래가 이거 완전 확산 상위 호환 아니야? 너무 노골적으로 상위 호환인데?
첫 번째 승천자로서 전 이 반역자들을 박멸하겠습니다. 그대들 양쪽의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제가 사이오닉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내 캐릭이 저렇게 터질 리가 없어.
광물이 모자랍니다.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땡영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여왕만 찍으면 돼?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가스는 살면서 가자고요? 가스 안 남지 않나 별로?
활용해야.
아니 이거 남았나? 저번에 어떻게 됐지? 기억이 잘 안 나네? 본진 two hatchery 지어놔야겠지? 여왕 찍어야 되니까?
광물이 모자랍니다.
<clears throat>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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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아래쪽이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하나, 둘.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
<clears throat> 사이. 사이.
왜 한쪽 병력뿐이야?
오, 정살교원네?
이걸로는 부족합니다. 양쪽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슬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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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금.
광물이 필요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 몰라, 포식계 갈 거야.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일로와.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돌려깎기. 돌려깎기 샷.
병력을 보내 절 지원해 주십시오. 구덩이로 떨어지게 생겼습니다. 이 반역자들은 아문의 강력한 힘을 품고 있습니다. 놈들을 처치해 용사를 지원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FE 컨트롤 할 때 나쁜 점은 뭐냐, 새로 충원되는 여왕은 이걸 다 꺼줘야 돼. 그러니까 최종 진화물을 만들고 싶지 않아도 그냥 충원한 다음 FE 누르면은 새로 오는 애들은 그냥 이게 풀려 있으니까 차라리 최종 진화물을 그냥 그거 해주지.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야, 일로와. 공포다 다 됐다.
진화 완료.
재생 시작. 병력을
아, 생신없이 안 때리고 죽었네?
혼종단 하나 밀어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왔네?
혼종의 강력한 psionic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잡으면 제가 정리할 테니까 혼종만 패줘요. 시간이 없다. 근데 시간이 없다.
슬레인을 배회하는 원시 동물들이 우리 쪽으로 너무 접근하면 라크시르의 방해가 될지도 모릅니다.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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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봇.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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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봇. 미래 쫄샤고요? 오케이, 오케이.
광물이 모자랍니다.
나 여왕 4마리 있어! 브루탈 하나 찍자. 아니, 브루탈 한 마리로 살살살 하면 뚫을 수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살살살살살살살살. 여왕 4마리가 그래도 풀 스택이라고. 둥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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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정확한 위치를 모르겠네. 정확한 리젠 위치를.
진화
지금 어림짐작으로는 하겠는데 정확한 위치는 모르겠다. 충원되는 꼬꼬마들은 brutal 풀고 오거라. 아, 솔직히 이게 brutal 자동으로 되는 게 이상하지 않나?
광물이 모자랍니다.
살짝 이해가 안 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워낙 그게 좋으니까 끌 리가 없어 이래가지고 그냥 오토로 해놓은 건가? 샥샥.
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니, 정찰기를 누가 쓰래.
아몬의 숭배자들을 등으로 용사의 힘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아니야, 제가 정리할게, 제가 정리할게. 이런 건 내가 잡는 게 나아. 나는 이런 거 잡을 땐 손해가 안 나거든. 아, 뭐야, 브루탈 만들어졌어. 아, 거지 같은 거 진짜.
저그 진화의 정점.
아니, 브루탈님 좀 만들어주지 마시라고요.
성가신 생물 같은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독동동독 독동독동.
전투 중입니다.
브루탈리스크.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에? 둥지 왜 깔았냐고요?
진화 완료.
거기 혼종 나오잖아 이제. 밟으라고. 한 번에 하면은 이 데미지 들어가지 않나? 지상 몇 마리 죽었네요.
혼종의 사이오닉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하지마, 브루탈 캐리만 싸워. 나는 핵탄 브루탈이다. 아바투르의 기본 전략은 그냥 공세는 아바투르가 잡고 혼종은 아군이 잡는다 같다. 그냥 공세는 아바투르가 잡고 혼종은 아군이 잡게끔 만들어준 게 아바투르의 기본 공각인 것 같네요.
전 저 역행의 원시 생물이 너무 싫습니다. 혹시 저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백 여왕을 하라는 거는 그러니까 이 양날의 검을 무효화하는 그거 같은데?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자, 미리 밀어놓을게요 이쪽에.
배치해야.
언젠가 제가 이 원시 생물들을 멸종시키겠습니다. 일단 당장 닥친 일에 집중하시지.
쇽쇽. 뭐요?
적의 재생 능력 치료 진행 중.
진화 완료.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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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동맹 광물이 필요합니다.
브루탈 지나치고 합류해. 지나치고 합류하지마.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저런 거는 제가 밀겠나이다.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살모사 조금만 찍어주고 이제.
전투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그냥 진화하라 그래. 끄기도 귀찮다 이제. 진화하라 그래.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료하겠음.
물러서지 않는다. 임전부퇴. 브루탈만 바로 시키라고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야, 기생폭탄 쓰면 기생폭탄 쓰면 살모사 약거로 죽나? 아, 잠깐, 발 지었어.
아몬의 혼종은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근데 쟤 이렇게 조금 나오는 거 아니야? 기분 탓인가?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아까는 전투순양함이 엄청 많이 나왔거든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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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저그 진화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브루탈만 가라, 브루탈. 약간 아바투르 여왕 플레이 하면 이렇게 해야 되네. 그래, 찍어 그냥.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공격력 극대화.
그니까 혼종 처리는 거의 아군한테 맡기고 브루탈로만 잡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밀고 올게요. 거기 쉬고 계십시오. 님은 자원 아껴야 돼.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아군의 자원을 최대한 아끼면서 프로를 플레이해줘야 돼.
이 반역자들이 전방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 진지를 파괴해 이 얼토당토않은 싸움을 끝낼 수 있습니다.
납치 트롤링! 들어와! 살모사 언제 다 죽었냐? 살모사 언젠가 다 죽어, 살모사가.
브루탈리스크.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공세 막을 땐 좋은데 혼종 막는 건 아군한테 도움 받아야지 뭐. 괜히 코온 못하겠으니까.
독성
그래서 같이 하라고 있는 거지 뭐.
완료해야 함.
치유 준비 완료.
아, 그런가?
적들이 자신의 용사에게 psionic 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납치해가지고 죽은 건가? 아, 스판이 또.
놈들의 지원을 차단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다른 바퀴나 좀 찍읍시다. 그리고 리젠 지역에 독충 좀 깔아놓고. 양념이 중요해, 양념이. 영 이렇게 많이 찍을 필요 없겠는데? 그냥 한 인구수 100까지만 120초까지만 찍고 나머지는 자원 아껴 가다가 그거 하는 게 낫겠는데?
이 싸움을 끝낼 시간입니다. 계속 힘을 주십시오. 아몬의 용사를 짓밟아버리겠습니다.
수호군주나 뭐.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들어와!
이 혼종들에겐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프레임 죽어요! 안돼, 핵 터진다! 코앞에 핵 터진다! 죽어 그냥! 얘나는 잡으면 된다. 죽어 그냥! 죽음으로 길을 연다!
극대화.
치유를 사용하세요.
이것이 바로 팔다름식 아바투르!
동맹 전투 중입니다.
약해짐. 다수의 저그가 쓰러졌음. 거대 괴수.
뭐야, 거대 계속 지켰어.
저그 최대 생물체. 강력한 진화물.
광물이 필요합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동맹 전투 중입니다.
배치해야 함.
배치해야 함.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 진행 중.
생체물질은 많은데 변신을 못 시킨 게 답이 없네.
동맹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이번 판은 돌려막기 잘했네요 뭐. 좋은 돌려막기였다. 제제.
약해 시대가 끝났습니다. 놈의 비참한 모습을 보십시오. 언젠가 제가 알라라크님께 도전하면 이렇게 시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딴짓 갔더니 여왕이 타숙 퇴근했다고요? 아닙니다. 원래 저는 여왕을 한 줄 이상 쓰지 않는 남자입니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